이렇게 많이, 예, 잠깐 사이인데도 이렇게 많이 달라붙었어요. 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는 지금 뭐 온실가루라든가 나방류 그리고 진딧물은 없는데, 얘네들 이끼류가 많이 끼면, 유기물이 많이 끼면 거기에 또 자주 찾아오는 애들이 있죠. 예, 이거를 끈끈이 트랩이라고 하는데, 저는 국산 거보다 조금 저렴한, 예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중국 걸로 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작은 뿌리파리라고 합니다. 작은 뿌리파리. 작은 뿌리파리에 대해서 이제 그 해충하시는 박사님한테도 물어보고, 예, 그 방제하시는 그 농약사, 아, 농약사가 아니죠. 그 약을 만드는 그 회사에다가도 뭐 아시는 분한테 물어봤는데, 얘네들이 유기물, 특히 이런 상태에서 자주 찾아온다고 해요. 어차피 저희는 양액이라는 걸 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끼가 끼게 되거든요. 근데 이끼에 이렇게 보시면, 네, 저기 보이죠? 작은 뿌리파리들. 네, 여기 보입니다. 작은 뿌리파리들이 이렇게 쭉. 근데 양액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끼가 안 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설치됐던 끈끈이 트랩이고, 이거, 예, 국산 거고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도 상당히 많이 붙어 있죠. 예, 약을 쳐서 잡으려고 하면 이 개체수 잡는데 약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겠죠. 예, 이거는 새로 설치한 거고, 이것도 새로 설치한 건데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고요. 뿌리파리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이끼류, 유기물을 좀 어느 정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끼가 어느 정도 끈데 좀 습한데, 그런데 많이 달라붙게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박사님들이 그래요. 얘네들은 이 냄새를 맡고, 작은 뿌리파리는 이 유기물에 대한 냄새를 맡고 2kg에서 뭐 3kg 정도에서부터 냄새를 맡고 찾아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네. 뜯을 때는 수평으로 뜯지 말고 대각선으로 쭉 잡아 뜯으셔야 돼요. 대각선으로. 이 낱개로 돼 있는 건데 이게 롤로 돼 있는 것도 있어요. 롤로. 네, 롤로 돼 있는 것도 있는데 이 한 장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그냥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직관적으로. 예, 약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보면은 앞뒤가 지금 깨끗한 겁니다. 그래서 쭉 여기 작은 뿌리파리들이 이거 많아요. 살짝 갖다 대고, 네. 그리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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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면은 여기 다 달라붙겠죠. 자, 그리고 보면 작은 뿌리파리들이 많이 있는데, 네. 많네요, 여기가. 그렇죠. 여기도 많고, 살짝 가서 이 정도.
여기도 많네요. 많습니다. 많아요. 이거 많고, 많고. 그래도 이렇게 많이, 예, 잠깐 사이인데도 이렇게 많이 달라붙었어요.